밤이 코 고는 소리 들려드리는 라이브예요. 안녕하세요. 다시 골고 있습니다. 오늘 밤에는 집에서 연습실까지 걸어왔는데요. 그래서 신나게 풀 뜯어먹진 않고 풀 뽀뽀하고 그런 것 같아요. 눈치 좀 챈 것 같아요. 새근새근 골고 있어요. 밤이는 요즘 살이 좀 찐 것 같고요. 소재패 연습하고 있어요. 이름이 왜 밤이에요? 이름이 밤, 낮밤 할 때 그 밤이고요. <laughs> 이야, 밤이야. 우리 이제 그냥 이렇게 해서 오늘 좀 돌림 노래 같은 노래를 가 있는데 뭐지? 요즘 연습하고 있는데 뭐였지? 오늘 돌림 노래가 생각나는데.
안 되겠다. 졸린가 봐요. <laughs> 제가 자장가 쳐드릴게요. 이 밤이의 뒷모습을 봐야 되는데. 이 뒷모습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? 밤이의 뒷모습. <laughs> 귀여워. 진짜 귀여워. <laughs> 여러분 잠 잘 자시고 서재페 오시는 분 있으면 서재페 때 만나요. <laughs> 11시 반이네? 다들 잠을 자고 계시는 건가?
히히. 밤이가 많이 졸린가 봐요. 저도 조금 있다가 퇴근을 해야겠어요. 여러분도 퇴근을 하셨나요? 아직 학교인 분도 계신가 봐요. 와, 전 오늘 출근을 좀 늦게 한 것 같아요. 한 3시? 4시? 집에 들어가는 길입니다. 그렇군요. 조심히 들어가세요. <laughs> 으악, 저는 서재페 연습을 조금 하고 있는데요. 너무 재미있어요. 이번에는 좀 곡수가 많아가지고, 곡수가 좀 많아가지고 12시까지 라방 해주세요. 언제 가야 될지 고민 중이에요. 방금 친 노래는 오늘 떠오른 그냥 조각 코드예요. <laughs> 스탠다드 연주. 반짝반짝 작은 별 해드릴까요? 반짝. <laughs> 자꾸 이거에 중독 걸렸다.
먼지 불러주세요. 먼지 진짜 오랜만이에요. 이 노래 아시는 분이 몇 명이나 될까? 어? 방금 밤이 코 고는 거 들으셨어요? 근데 밤이 약간 절대음감 살짝 있는 것 같아요. 자꾸 제가 친 음악이랑 같은 음을 내요. 진짜로. 지금 제가 D플랫 키를 쳤잖아요. 그럼 얘도 D플랫 키 안에서 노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진짜로.
내 마음에 비친 내 모습. 방가벽의 노래는 곧 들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그거 들려드릴게요. 내 마음에 뭐지? 뭐지? 아, 와, 여행 중이시구나.
방금도 이렇게 할 때 이렇게 뭔가 좀 음이 약간 여기서 하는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. 그쵸? <laughs> 여러분 안 자고 뭐 하셔요? 저 이제 그만 인사드릴게요. 안녕. 원래 코 고는 소리만 올리려다가 제가 갑자기 밤이 코 고는 소리 자랑하고 싶어서 즉흥적으로 라이브를 <laughs> 오랜만에 켜봤어요. <laughs> 잘 잠 자시고 서재페 때 만나요. 열심히 더 연습하다 들어갈게요. 안녕.